여러분, 오늘은 소세지 야채볶음이랑 조랭이 미역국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얼마나 한 큰술. 소고기는 냉동이야. 그 다음에 이제 국간장, 국간장. 국간장 한 스푼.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요? 아니, 딱 좋은데요? 딱 좋은데요? 내가 먹기엔 딱 좋아요. 소고기가 많기 때문에 미역도 많아야죠. 이렇게 보니까 소고기가 더 많네? 누가 미역 많다고 했어? 조랭이. 나 물 투하. 원래 소금, 이런 맑은 국은 소금으로 간하는 거야. 국간장 계속 넣으면 새까만 국 되는 거야, 그냥. 양파를, 버섯. 여러분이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는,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파프리카. 이제 여기다 케첩. 나와라. 아. 색감 어때요? 괜찮아요?
와우.
여러분, 드디어 소세지 야채볶음과 조랭이 미역국이 완성됐어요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. 와, 문어, 문어, 문어. 나는 문어. 대박. 너무 맛있다. 조랭이 눈쌈. 음. 아, 식으면 짜고 막 그렇다고 했는데 하나도 안 짜요. 그렇게 소금을 넣어도. 뭐니 뭐니 해도 여기에 문어 친구 올려 먹는 게 최고다. 난 문어. 음. 아, 근데 너무 덥다. 공룡! 이번엔 소세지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 그냥 케첩 올려서 이렇게.
여기다 떡 넣고 같이 볶아도 맛있었겠는데요? 조랭이가 들어가니까 식감이 재밌어요. 너무 맛있지 않아? 너무 더워요. 십 년 뒤에 보게 될 사람들에게 말한다. 점점 갈수록 여름이 길어지고 있다. 지구의 온난화 때문인 것 같다. 그런 느낌으로 편집해달라는 건 아니에요, 편집자님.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. <laughs>
오케이.
이번엔 라바처럼 생긴 친구를 올리고 딱 김치 이불을 덮어주는 거야. 음! 김치가 있었어야 됐어요, 진짜. 다시 라바를 올리고. 이게 진짜 환상의 조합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